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이프로스트 코인입니다. 이더리움 기반의 브릿지 코인입니다. 다른 코인들을 연결해주는 코인인데요. 자, 이제 바이프로스트 코인하고 이제 현재 오늘의 이제 또 복잡한 경제 동향, 자, 입금량 거래량이 급등 중입니다. 아무래도 비트코인이 자, 9,400만원대 중반까지 회복세로 가고 있습니다. 덩달아 이더리움, 솔라나도 그렇고요. 거기다가 이제 밈코인 페페 관련해서 그리고 도지 관련해서도 좀 희소식이 좀 있고요. 어쨌든 간에 여전히 지금 일단 소문 자체는 또 중국이 이 코인 시장 자체가 어느 정도 지금 닫혔던 문이 좀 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좀 이제 엔화 강세 속에서 이제 일본 같은 경우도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투자사들이 매집을 하고 있고요. 지금 꽤나 지금 여기저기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더리움 ETF 관련돼 가지고 제대로 안착을 잘 하고 있는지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이 코인 관련해서 디지털 관련 세상에 많은 월드 뉴스와 정치, 경제 그리고 미국 대선 관련해서 아무래도 이제 또 자 이제 솔라나가 요즘에 급부상하다 보니까 또 잠깐 잠깐 주춤하면서 묻혀 있었다가 리플 관련해서 또 이슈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항상 믿고 찾아주시는 구독자분들, 회원분들 많이 감사드리고요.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많은 정보를 소개하는 게 목표니까요. 영상 길어봤자 10분 안 되니까요. 좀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바이프로스트 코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은 911억입니다. 911억. 지금 현재 코인 가격은 65.49원, 65원입니다. 자, 바이프로스트 코인 같은 경우는 일단 DApp, 그리고 중간다리, 브릿지, 연결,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 이 부분을 일단 자세하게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확장성, 호환성 문제에 있어서 특화된 코인이기도 하고요. 어쨌든 간에 이 대중들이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이 개발자들이 쓸 수 있도록 일단 그러니까 개발자 대중들에게 굉장히 이 DApp 관련해 가지고 이 블록체인 관련해 가지고 DApp 관련해서 이 쉽게 해서 진입장벽을 낮춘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더리움 기반인데 불구하고 자 비트코인 기반의 스택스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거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3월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간에 스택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하면서 비트코인 기반 자산의 프로토콜 유용성과 상호 운용성을 제고한다는 것이다. 어쨌든 간에 가장 중요한 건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 보유자에게 staking을 대신할 수 있는 금융상품 DeFi를 어쨌든 간에 그 DeFi 서비스를 일단은 출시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7월 25일 목요일자로 자, 굉장히 호재가 될 만한, 자, 일단 이더리움 기반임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쪽으로 해서 일단 스택스하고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비트코인 쪽으로 해서 이제 자체 비트코인 담보 스테이블 코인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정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바이프로스트가 출시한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 자, 어쨌든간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비트코인 스택스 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스택스 비트코인 통합이 골자다 이거죠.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자, 스택스 비트코인을 담보로 발행하는 동시에 이를 스택스 생태계 내에서 활용할 수 있게 되고, 비트코인은 물론이고 바이프로스트와 스택스 생태계 내에서 가상자 유용성과 활용도 역시 높아진다는 게 회사 측의 설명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레이어 2로 좀 더 나아갑니다. 확장을 합니다. 계속 이렇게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호재가 될 만한 기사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자, 일단 대장코인입니다. 이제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이제 비트코인 기반까지, 자, 이 교집합과 합집합을 제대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꽤나 많은 파트너십이 있었습니다. 쭉쭉 한번 보시겠습니다. 쭉쭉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일본 가상자산협회에 가입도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렇죠? 전략적 투자, 이 투자 쪽으로 계속 투자 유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바이프로스트 코인에 대해서 이제 호재 이슈 그리고 어떤 파트너십이 있었는지 약간의 행보 등등 해가지고 생태계 지향점까지 알려드렸습니다. 일단 이더리움 기반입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비트코인 쪽으로 해가지고 비트코인 쪽으로 해서 굉장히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굉장히 상승세 제대로 지금 RSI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세로 제대로 지금 쭉쭉 뻗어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일단 거래량 입금량 급등 중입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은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010-7237-3249로 문자 1, 문자 1 보내주세요. 물리신 코인이나 보유하신 코인 있으시면요, 이 문자 1 옆에다 적어주시면 조금 더 신중하게 솔루션을 만들어서 알려드릴 수 있게 되겠고요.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구체적으로 밈코인 어떻게 접근하셔야 될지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요. 문자 1 옆에 밈이라고 적어주시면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상담 비용은 무료고요. 자, 일단 복잡한 월드 뉴스들 빠르게 간결하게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을 중심으로 일단 미국의 이 상원의원 신시아 루미스라는 이 사람에 대해서 나왔는데요. 자, 이제 금처럼 그리고 다른 외화처럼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준비자산으로 이렇게 만들기 위한 법안을 제시할 거라고 지금 이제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이 블록체인 기술, 그러니까 블록체인, 그러니까 디지털 자산 쪽으로 해가지고요. 일단 미국을 중심으로 열리고 있다고 봐야 되죠. 미국 정부를 중심으로. 왜 이런 기사들이 지금 두각을 나타내고 있냐면, 이제 현 정부, 이제 바이든 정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증권거래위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아무래도 조금 이 코인 관련해서 적대적인 행보를 보여왔던 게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ETF 상품 관련해가지고는 굉장히 아직까지 뭐 여러 가지 기사들이 있긴 하지만요, 인기가 많아요. 자, 그러면서 보시면 아시겠죠? 채굴업체들이 보면 어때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쨌든 간에 뭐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뭐 비트코인 앞으로 계속 뭐 그냥 오른다는 얘기죠. 더 많이 오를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참, 얼마나 많이 오를지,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까지 전 세계 거의 기축통화가 되지 않을까, 뭐 한 15% 정도는 아마 무역에서 이제 쓰이지 않을까, 뭐 이런 기사도 뭐 있습니다. 어쨌든 9,400만 원까지 원화로 회복이 된 부분에 있어서는 트럼프 후보의 영향이 크다고 하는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 어쨌든 간에 이 트럼프 후보 같은 경우 비트코인 컨퍼런스 관련해 가지고 자, 어쨌든 간에 자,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 관련해서 이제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어떻게 참석할지 말지 잘 모르겠으나 이 디지털 자산 관련해서 엄청난 인플루언서들이 대거 참여한다고 합니다. 그 안에서 지금 밈코인 같은 경우는 요 근래 계속 솔라나 쪽 밈코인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 페페, 자, 페페 같은 경우도 이제 다시금 이제 고래들이 이제 자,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가 이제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향후 전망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밈코인들 같은 경우가 이 지금 이 투자 시장의 불씨가 꺼지지 않도록 ETF 상품과 포함해서 쌍두마차를 이루어졌었죠. 자, 그러면서 이제 코스피 사흘 만에 반등해서 지금 자, 2720대로 회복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여기서 중요한 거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업종별로 보면 금융업, 의료, 정밀, 건설업, 전기, 전자 등이 오르고 있으면 섬유, 의복, 화학 등이 하락 중이다 라고 합니다. 어쨌든 중국과 일본의 행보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 어쨌든 간에 지금 닫혔던 문이 지금 열리면서 아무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중국이 열릴 경우에는 엄청난 이 중국의 큰 손들이 투자 시장으로 몰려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추이가 어떻게 될지 앞으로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일본의 투자회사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을 계속 매집 중입니다. 자, 지금 어쨌든 간에 이 가격 반등 이 속에서 엎치락 뒤치락 매일매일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어쨌든 간 누군가에게는 매집의 기회고 누군가에는 투자의 기회라는 거죠. 어쨌든 간에 이제 리플 CEO 같은 경우가 해리스 부통령에 대해서 굉장히 그냥 호감도가 높은 일단은 발언을 이제 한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기사가 실렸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자, 지금 중요한 건 이 복잡한 이 경제 동향, 그리고 이렇게 지금 비트코인 관련해 가지고 아무래도 지금 굉장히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입금량이 급등 중이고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제 어느 정도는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세계 경제 동향 자체가 굉장히 지금 어쨌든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는 와중에 언제든 언제든 안전한 투자하실 수 있도록 이제 많은 정보를 퍼다 나르겠습니다. 커피 한 잔 안 드신다고 생각하시고 소액부터 투자해서 100만원, 1000만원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이 계십니다. 자, 이런 분들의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 일단 부지런하게 공부를 하셨다는 거. 자, 일단 저희 정보 공유방에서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정보들 포함해서 더 많은 정보들을 먼저 공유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정보 공유방에 전문가들이 얼마나 있는지 와서 보시면 놀라실 거고요. 언제든 편하게 놀러 오세요. 언제든 편하게 나가셔도 괜찮고요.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
항상 이제 안전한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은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이 많은 정보들 다 무료고요. 어쨌든 제 영상 보시고 항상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상단의 제 번호에 문자 1만 남겨주셔도 언제든 초대가 가능합니다. 저희 정보 공유방 감사합니다.